유치부 선생님들이 기억하는 여름 성경학교는 이 찬양과 함께 맞이해주신 선생님들의 사랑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성경학교는 사랑입니다. 공동체를 통해서 친구들 간의 사랑을 배웠으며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저에게 기억에 남는 여름 수련회는요, 좋은 친구입니다.
기억에 남는 수련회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갔던 수련회인데 찬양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의 여름 성경학교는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소망을 알았고 나의 소망을 발견하고 친구들의 소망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네, 저에게 기억에 남는 수련회는 약간 찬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친구들과 즐거웠던 여름 수련회가 기억에 남습니다.
저에게 있어 수련회는 믿음입니다. 수련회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계획할 때에 믿음이 없었다면 될 수 있었던 일들이 아무것도 없었겠죠.
제 기억에 남는 여름 성경학교는 아이들의 즐거움입니다.
저에게 성경학교는 사랑!